4조. 성경의 정경들. 우리는 성경들이 두 권의 책, 즉 구약과 신약 안에 들어있으며 이 책들이 정경이라는 사실에 어떤 이의도 제기될 수 없음을 믿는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이 정경들은 다음과 같이 불린다. 구약의 책들, 모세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룻, 사사기, 사무엘서 2권, 열왕기서 2권, 역대기서 2권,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 다윗의 시편, 솔로몬의 책 3권, 잠언, 전도서, 아가서, 대선지서 4권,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다니엘, 소선지서 12권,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신약의 책들 복음서 4권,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의 복음서, 사도행전 사도 바울의 서신서 14편, 로마 교회의 1편, 고린도 교회의 2편, 갈라디아 교회의 1편, 에베소 교회의 1편, 빌립보 교회의 1편, 골로새 교회의 1편, 데살로니가 교회의 2편, 디모데에게 2편, 디도에게 1편, 빌레몬에게 1편, 히브리 교회의 1편, 다른 사도들이 보낸 서신서 7편, 야고보 1편, 베드로 2편, 요한 3편, 유다 1편, 그리고 사도 요한의 계시록. 그런데 교회는 왜 이 책들을 선택했을까요? 왜 베드로의 복음서와 도마의 복음서, 그리고 벨직 신앙고백서 제6조에 언급된 외경들은 포함되지 못했을까요? 여기에 성령의 역사에 대한 증거가 있습니다. 성령께서는 이 다른 책들의 속성이 그대로 드러나고 알려지도록 만드셨습니다. 따라서 성령께서는 교회가 갓난아기였을 때부터 진리를 알도록 인도하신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교회가 탄생 이래 몇 세기 동안 성공적으로 반격해왔던 이단 교리들이 새로운 가면을 쓰고 역사적으로 반복하여 재등장해왔다는 사실입니다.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는 말씀이 맞습니다. 오늘날의 새로운 가르침은 어제의 낡은 오류들에 불과합니다.
요한복음 16장이 기록하듯이 주 예수께서는 성령을 통해 자신의 교회를 진리로 인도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정경의 형성은 이 약속의 놀라운 성취입니다. 이 일은 많은 압박 아래서 이루어졌습니다. 교회 초기에 많은 이단들이 일어났습니다. 교회들이 교리적 오류를 올바로 다루기 위해 노력하면서 사도들의 서신서를 서로 빌리게 되었습니다. 로마 교회는 율법의 기능에 대한 질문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서 편지를 쓰면서 이 문제를 다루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편지의 사본을 입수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결혼과 이혼의 문제에 관해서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쓴 편지의 사본을 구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교회들은 꽤 짧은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편지들을 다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4세기경에는 신약 전체가 합쳐진 온전한 필사본이 존재하게 되었습니다. 이 필사본이야말로 성령의 역사하심과 우리와 우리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특별한 보살피심의 놀라운 증거입니다. 이 특별한 보살핌에 대해 묵상할 때 성경이 하나님의 기적이라는 깨달음이 깊어집니다. 성경을 왜곡하려는 모든 시도들과 성경을 파괴하려는 모든 노력들은 다 실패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친히 자신의 말씀을 지키셨기 때문입니다. 수세기 동안 성경의 여러 말씀들은 온전하게 지켜졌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더 이상 믿음을 필요로 하지 않게 될 때까지 그 말씀들이 우리를 인도할 것이라고 친히 보증하셨습니다. 또 다른 성경의 기적은 여러 저자들, 여러 책들, 성경의 여러 말씀들이 서로 완전한 일치를 이룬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모든 말씀들이 완전히 똑같은 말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서로를 보완해줍니다. 사도 요한은 구원의 길에 대해 매우 개인적인 글을 쓴 반면 사도 바울은 구원은 행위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다고 가르치며 당시 성행하던 율법주의에 반박하는 글을 썼습니다. 바울의 가르침을 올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의 글을 읽는 사람은 행위는 이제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모든 죄로부터 나를 깨끗게 하심으로 성화에 대해서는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는 야고보서를 통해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헛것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떤 사람은 나에게는 믿음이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라고 말하지만 거기까지일 뿐입니다. 잘하는 일이다. 악령들도 믿고 떤다 라고 경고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여러 말씀에 담긴 일치된 메시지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합니다. 이것은 또한 무엇을 뜻할까요? 성경의 여러 말씀들이 성경을 이룬다는 이 진리는 어떤 문제가 있든지 어떤 위기를 맞든지 간에 성경이 우리를 인도할 수 있음을 보증해 줍니다. 이를 각 상황에 맞는 특정한 본문이 성경 안에 있다는 뜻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도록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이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완전한 가르침을 전체적으로 받아들일 때 그것이 우리 삶의 모든 상황에 대한 가이드라인과 지침이 되어준다는 뜻입니다. 또한 성령께서는 다윗의 노래, 이사야의 예언, 사도 요한의 복음을 동일한 능력과 동일한 달콤함으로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의 귀에 대고 그 말씀을 속삭여 주시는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의 여러 말씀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수많은 필요를 채우기에 합당합니다.
My soul he doth restore again, and me to walk doth make within the paths of righteousness, even for his own name's sake.